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와우, 오늘 또 요렇게 제 감탄사가 나오게 하는 요 아이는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. 와, 어쩜 요렇게 예쁠까요? 참 신비로운 색감을 가지고 있는 요 쪽빛 에보니 금 모주입니다. 자, 요렇게, 오, 어떻게 요렇게 잎장 끝이 정말 립스틱을 발라놓은 것처럼 빨갛게, 자, 요렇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요 쪽빛 에보니금 보시면서, 자, 우리 명품 다육이 보러 가실까요? 자, 56번입니다. 요 아이 아까 보신 그 쪽빛 에보니금 모주의 자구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이제 쓱쓱 자라면 조금 전에 엄마들을 닮아서 예뻐질 수 있는 요 쪽빛 에보니금입니다. 자, 쪽빛 에보니금도요, 구독자님들이 참 좋아하시죠. 자, 요 아이 56번. 자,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6.5cm입니다. 그리고 속 잎장에서 요렇게 금이 잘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57번 쪽빛 에보니 금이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고, 그리고 금 발현도 요렇게, 자, 은은하게 골고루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꼭지 다육에는요, 요렇게 여러 가지 종류들이 참 많아요. 언니가 보시면 농사를 정말 잘 짓거든요. 종자도 요거 저거 예쁜 아이들을 많이 많이 이렇게 심어 놓았어요. 자, 보시면 사이즈는 8cm입니다. 쪽빛 에보니금. 자, 요 아이 좀 큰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58번이고요. 58번인데 요 아이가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와, 근데 제가 블루진 마리아금 많이 올려드렸는데 <gasps> 요 아이는 특별히 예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수형도 예쁘고 금 발현도 어쩜 요렇게, 자, 골고루 예쁘게 들어왔는지 참 예쁜 아이죠. 자, 58번 요 아이 8cm고요. 사이즈도 큰 아이입니다. 자, 59번이고요. 요 아이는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. 자, 골드 다이아몬드.
예쁘죠? 요 아이 금도 자, 이름답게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자, 골드 다이아몬드 금. 이렇게 보시면 5cm고요. 층수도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60번이고요. 60번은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 금입니다. 아이고, 이름도 예뻐요. 그리고 잎장도 요렇게 오동통하게 예쁜 게, 자, 요 아이 보면 아기 볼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통통해서. 자, 핑크 샴페인 금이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5.5cm가 조금 넘네요. 사이즈. 자, 요렇게 층수도 있고요. 자, 핑크 샴페인 금. 요 아이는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다. 요 아이 오늘 하나만 올려드릴게요. 자, 요 예쁜 아이는 흑장미금입니다. 아우, 장미금도 요렇게 금이 돌아오니까 요렇게 예쁘네요. 수형도 반듯하고요. 그리고 잎장이 무엇보다 아주 통통하고 두꺼워서 요 아이는 자, 요렇게 대형종으로 자랄 수 있는 요 흑장미 금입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4.5cm에 요렇게 층수가 있는 아이 하고 예쁩니다. 꼭지도 요 아이 하나 품어야겠어요. 자, 62번이고요. 요 아이는 보시면 립스틱 금입니다. 자, 오늘은 평소에 잘 보지 못했던 아이들을 제가 오늘은 좀 고루고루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립스틱 금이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4cm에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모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가 립스틱 금 모주입니다. 금 발현이 요렇게 예쁘게 나오죠. 와, 요거 참 예쁘네요. 립스틱 금. 자, 63번 요 아이 인기 많습니다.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잎장, 예, 수형 반듯하고 예쁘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4.5cm입니다. 자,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. 다크 파멜라 금. 자, 64번이고요. 자, 요 아이도 요렇게 수형 반듯하게 예쁘게 자라는 아이고요. 4.5cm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예쁜 아이죠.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. 자, 65번이고요. 65번 플라멩고 금인데요. 요 아이는 금이 정말 예쁘게 발현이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층수도 요렇게 높습니다. 자, 적심해서 자구를 받을 수 있는 크기고요. 자, 무엇보다 수형 너무 예뻐요. 반듯하죠. 요렇게 반듯하게 예쁜 아이. 금도 잎장에 보시면 고루고루 정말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.
자, 그리고 무엇보다 손톱도 와, 빨갛게 아주 예쁜 아이네요. 사이즈 보시면 요 사이즈는 7cm고요. 자, 요 플라멩고금 오늘 예쁜 아이 찜하세요. 자, 오프닝에 보여드렸던 쪽빛 에보니금 같이 보시면서 오늘 인사드릴게요. 자, 오늘 하루 또 토요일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